아, 아, 같이 같이. 아. 자, 차렷 인사. 네, 반갑습니다. 오늘 무대 인사의 엠씨, 엠씨랄까요? 네, 에릭 역의 박좌헌입니다. 예. 오늘 공연 잘 보셨나요? 한 계절이 넘도록 뜨겁게 타올랐던 불꽃이 점차 사그라드는 기점에 다다르게 되었습니다. 네, 안 보고 할게요. 지금까지 찾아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가장 첫 번째로 막공을 하는 배우님이 이제 이 무대에 이렇게 계신데 아주 멋진 저희의 정신적 지주죠.
어, <laughs>
우리 풍래 형님의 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. 어, 많은 고난과 역경이 있었고 이렇게 끝이 찾아올 줄 몰랐는데 찾아오게 돼서 굉장히 시간이 새삼 빠르구나를 느꼈습니다. 어, 배우 전부가 너무너무 열심히 치열하게 준비했던 작품이고요. 어, 그 작품에 어, 어떤 작품도 그러할 수 있지만 어, 빈틈을 메꾸기 위해서 모두가 어, 치열하게 임했던 것 같습니다. 어, 물론 창작진 그리고 또 회사 측에서도 굉장히 열심히 의견도 내주시고 많은 어, 생각도 전달해 주셔서 음, 같이 조합해서 지금까지 왔던 것 같고 어, 그리고 또 끝까지 계속 마지막까지 이렇게 자리해 주신 관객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또 감사드리고 어, 이름을 한 명 한 명 다 불러주고 싶을 정도로 음, 에릭 역에 먼저 떠난 현석이까지 네 명 있었고요.
음.
그리고 또, 어, 또 메르데스 역할 세 명, 그리고 또 제 역할인 또 세 명이, 저 빼고 두 명이 더 있습니다. 아, 그 친구들이 마무리를 내일하고 모레 잘 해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요. 네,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오늘로 백십팔 회째 공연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, 그 기간 동안에 저 상처라든지 어, 메이크업이라든지 그리고 또 의상, 피 묻어가지고 굉장히 힘들거든요. 그리고 또 이 묻힐 피를 만들어준 어, 매니저님한테도 각별히 또 감사하다고 꼭 전달드리고 싶고, 뒤에 음향, 조명, 네, 많은, 그리고 또 우리 간주해준 종우와 초혜 감독한테도 굉장히 감사하다는 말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네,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제, 어, 완연한 가을이 다가오고 있는데 좋은 거 많이 드시고 네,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내일 모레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인사, 인사. 자, 올라가요. 일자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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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조심히 가세요. 감사합니다.